여호사밧은 유다의 네 번째 임금님입니다. 그는 어, 유다 임금 중에서 여러 어, 그 많지 않은 이 하나님 앞에 마음에 합한 왕으로 평가받는 왕이기도 합니다. 그는 우상을 철폐하고 어, 레위인을 통해서 율법을 가르치기에 힘을 쏟았고, 그렇지만 어, 선지자의 경고를 무시하고 무리하게 정책을 수행하다가 실패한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근본적으로 그는 철저히 하나님의 능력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감사드렸던 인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사건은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에게만 영광을 돌리려고 했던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여호사밧이 처한 그 본문상에 나타나는 시대적 상황을 점검해 보면 어, 모압과 암몬, 마온 동맹군이 여호사밧을 치고자 했습니다. 사실 제일 무서운 것은 전쟁이죠. 지금도 지구 곳곳에서 어, 대규모의 전쟁도 있고 국소수에 조금씩 어, 침 전투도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도 그렇고 이스라엘과의 또 어, 전쟁도 그렇습니다. 어, 이것은 소중한 생명을 빼앗고 재산을 파괴하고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전쟁은 이겨도 아군의 엄청난 희생이 따르게 되고 패하면 더욱더 무서운 피해를 보아야 하는 이렇듯 저렇듯 희생을 피할 수 없는 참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알렉산더 대왕의 이야기가 옛날에는 그것이 참 미덕처럼 여겨질 만큼 어, 전투에 젊었을 때 필립 왕과 함께 출전했을 때 이 부하들이 와서 어, 알렉산더에게 건의를 합니다. 어, 지금 적들이 자고 있으니까 야습을 해서 그들을 치면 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어, 알렉산더가 젊은 혈기에 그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는 정당한 승리를 원한다. 그러면서 승리를 도적질하지 않겠다. 내일 아침 해가 뜨면 정면으로 쳐들어가서 어, 승리를 하겠다. 결국 그는 승리했습니다. 이것을 그 아버지 필립은 칭찬하면서 너는 위대한 대왕이 될 것이다 라고 어, 이렇게 칭찬했다고 합니다. 그 당시 가치관으로 보면 어, 사실 칭찬받을 만한 일이지만 가끔 지금도 그 예화가 어, 하면서 더러운 승리에 대한 어떤 깨끗한 승리를 이야기하지만, 그러나 이 스포츠 경기가 아닌 바에야 전쟁은 더럽고 깨끗한 승리가 없다는 것이죠. 어, 사실 요즘에 드러나는 모든 전쟁들의 양상을 보면 어, 사실 온갖 추악한 방법들과 그리고 어, 정말 이 비인륜적인 상, 살상 무기들이 등장하는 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어떻게 보면 참 이상적인 그러한 승리관을 가지고 있는 알렉산더가 어, 현실에 맞겠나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나 저는 또 다른 관점에서 알렉산더가 이 간과한 것이 있으니 그것이 바로 이 해서 상대를 승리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비겁한 승리인 것 같지만 지도자로서는 사실 자기 백성, 자기 군대를 철저히 아끼고 생명을 보존하는 그러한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고, 현대전에 있어서도 좌우간 적이 준비하지 못할 때 공격하는 것, 이것은 굉장히 나름대로 유리한 전술적인 방법으로 고려되고 있는 것을 생각을 해봅니다. 자기의 명예와 승리를 위해서 자기 백성의 많은 백성들 정면전으로 붙으면 사실 양측의 피해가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기나 기타 이야기를 읽으면서 시대에 따라서 여러 가지 가치관이 많이 변하는구나 생각을 해보지만 어찌됐든 이 전쟁은 비참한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서 내 백성, 내 군대를 아끼고 그리고 승리함으로 말미암아서 피해가 가지 않도록 하는 것은 리더의 가장 중요한 책목이라고, 덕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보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엄하게 보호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한 전쟁이고 이 연합군에 대비해서 이스라엘은 어떻게 보면 형편없이 약한 상태인데 하나님은 그들에게 승리를 누리게 만들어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 즉 하나님의 백성들의 승리의 비결이 이 속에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단지 옛날에 있었던 전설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어, 역사상의 기록 속에 나타나는 이야기고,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처리하신 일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자기 백성을 지키시고 사랑하신가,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 하는 것을 지키셨는가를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여호와 하나님은 너무 이기적이다 이렇게 말하고 자기 백성의 생명은 중하고 남의 백성들, 다른 백성들은 중하지 않냐 이렇게 비난합니다. 그래서 어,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도할 때 어, 결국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어, 결국 저주한다 이렇게 욕하고 어, 그리고 어, 자기들만의 천국을 바란다 하면서 비난하는 어, 그러한 목소리들이 있지만, 그러나 어, 세상사 윤리관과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세계를 판단할 수 없는 것이며, 하나님께서는 많은 영혼들에게 사실상 있어서 이 회개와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주었고 생명의 기회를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단지 어, 인류애라는 그런 미명하에 감상적인 표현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과 섭리를 부정하고 부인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섭리를 부정하고 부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반역하는 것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단순히 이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악한 영에 결국 받아들이지 못하는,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자들의 이 변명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으로 돌아와 보면 이 결국 <clears throat> 전쟁을 이겨도 아군의 엄청난 희생이 따르게 되고 패하면 더욱더 무서운 폐해를 보하는, 그래서 희생을 피할 수 없는 참으로 두려운 것입니다. 어, 하나도 아니고 셋이나 연합해서 쳐들어온다면 절박하고 무서울 텐데 어, 이 출전하기에 앞서서 여호사밧이 조치를 취한 것을 보면 놀랍습니다.
일찍 일어나 드가 들로 나갔다 그랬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가만히 앉아 있어서 당하고 죽을 수는 없기 때문에 나가기는 나가는데 어, 이 여호사밧은 백성들을 향해서 놀라운 선포를 합니다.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고 선포합니다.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러면 형통하리라 외쳤습니다. 여호사밧의 말에 깊은 의미가 담겨 있고 확신이 있습니다. 그러한 다음에 모든 군사를 앞세울 찬양대원을 뽑고 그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하나님을 찬송하도록 했습니다. 우리 군대는 사실 군악대라는 것이 있죠. 군악대는 사실 그 어떤 예식대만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아, 옛날 그 전쟁사를 보면 이 전쟁의 그 백성들의, 즉 군사들의 사기를 돋우기 위해서 이 전쟁에 앞서서 사기를 돋우는 것으로서 북이라든지 기타 여러 가지 타악기들을 어, 주로 많이 이용하고 나팔들을 이용해서 이 결국 이 성세를 화려하게 보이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어, 사실 요즘에는 이러한 소리내고 하는 그러한 일들이 전쟁터에서는 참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의 위치와 이런 것들을 노출시키는 어, 그러한 좀 어떻게 보면 어, 그 구시대적인 그러한 발상이겠지만, 그래서 사실 군악대는 예식용으로만 쓰이기는 합니다. 그러나 어, 그 당시에 고대 근동에 있어서 이 군악대는 꽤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이것은 전쟁 상황에서 북으로 어, 그 상대에게 여러 가지 이 압력을 주고 우리를 어, 결국 사기를 북돋우는 역할을 하는, 어, 실제 맞붙었을 때도 효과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게 아닙니다. 행진할 때 그것으로 어, 사실상 보면 그냥 군악대 역할이겠거니 생각을 하는데 결과를 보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어, 성경은 그렇게 기록합니다. 이 여호와를 찬양하는 <clears throat> 이러한 찬양대를 앞세워서 행진을 합니다. 물론 이것은 백성들에게 보이기도 한 것이기도 하고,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겁니다. 병사들의 사기를 돋우는 것도 있고, 또 하나는 백성들로 하여금 결국 군대에 나가는 그 부분을, 전쟁에 앞서 나가는 부분을 보면서 기도해야 될 것, 우리가 지지 않도록 승리하기 위해서 이 중보해야 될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기도 하는데, 중요한 것은 그 내용이 그냥 단순히 사기를 북돋고 우리가 이기자 이런 군악대의 이 어떤 음악의 연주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내용은 하나님 앞에 어, 군대 앞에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했다 그랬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우리가 이기게 해주시옵소서라든지 기타 적을 물리치자. 어, 보통 군가들은 어, 사실 사기를 북돋우며 어, 적을 물리치는 여러 가지 그런 용기를 북돋우는 내용인데, 이거는 군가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군악대가 아니고 성가대라는 거죠. 여호와 이름을 높이고 여호와를 찬양하세 했더니 놀랍게도 어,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성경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행진하며 아직 전장에 도착하지도 아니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그 상대편 군대를 치신 사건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결과적으로 보면 그들은 그 전장에 도착해서 전리품을, 그들이 전부 쓰러진 것을 보면서 전리품을 수거하는 일이 결국 군대의 일이었던 것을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신뢰하는 자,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는 약속의 말씀을 이루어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믿음으로 그것을 행동에 옮길 수 있도록 용기와 결단이 여호사밧에게 있었다는 것을 보고, 그것을 또한 그 지도자를 믿고 온 군대와 백성이 한 마음 한 뜻이 되어서 이 같은 상황에 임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우리가 그렇게 힘들고 어렵고 열세적인 그러한 전쟁 상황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는 수도 적고 힘도 없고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다 비참하게 망하게 되겠습니다라고 호소하고 하소연할 만도 한데, 오히려 여호사밧은 하나님께 감사하자. 그들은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이미 전쟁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보호될 것을 확신하고 있었고, 적들이 아무리 좋은 무기, 많은 병사의 수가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어찌할 수 없다는 확신 가운데서 전장에 임하는 것이죠. 신약에서도 비슷한 것을 보게 됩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체포되고 매맞고 감옥에 갇혔던 바울과 실라가 빌립보에서 밤중쯤에 찬양하게 될 때 옥터가 흔들리고 그리고 문이 벗겨지고 이러한 기적의 역사가 나타난 것을 봅니다. 그 기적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울과 실라를 탈출시킨 것이 아니라 그 간수장과 온 이 전옥과 온 가족이, 신족들이, 친지들이 다 구원 얻도록 하는 역사를 이루고 빌립보 교회의 기초를 세우는 역사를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기적과 이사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브라가 골짜기의 기적도 그와 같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안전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제사장 나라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전쟁을 통해서 멸망치 아니하고 그들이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그리고 그 과정 가운데 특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지도자와 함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자 할 때 그들에게 승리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온전히 믿게 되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를 통해서 바울은 성도들에게 그렇게 권고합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언제 어느 때든지 이 말씀 잊지 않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는 가장 절박한 고통과 고난 가운데 빠진다 할지라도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자가 승리할 수 있다는 비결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도한 자는 하나님이 도와주실 줄 믿고 평안해야 됩니다. 마음의 평안을 조급함으로 불안해하지 말고 그 평안을 따라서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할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여기라. 마태복음 이십일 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고 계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처럼 확신과 믿음에 굳게 서 있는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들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과연 그들의 믿음이 살아 있었고 그로 인해 끝내 주께서 도와주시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들의 간구와 찬양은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어, 추수감사절 이야기라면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미국에 어, 정착한 사건을 보는데 어, 처음 출발한 사람들이 어, 항해하는 중에 많이 죽었지만 거기서도 배 안에서 태어나는 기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도착한 그해 겨울을 넘기지 못하고 반수 이상이 다 어, 죽었습니다. 그런데 어, 주변이 두려워서 어, 결국 이 그들의 시신을 땅에 묻을 때도 울음을 삼키면서 어, 조용히 어, 소리내지 못하고 통곡하지도 못하고 어, 장례를 치렀던 아픔이 있었다고 역사가 이 콜맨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어, 결국 이와 같은 절박한 고통과 질병과 아픔을 몸으로 겪어야 하는 상황 속에서도 그해 농사를 마치고 열매를 거두어서 감사 제사를 드린 것이 사실 어, 추수감사의 어, 현대적인 의미의 기원이라고 이렇게 어, 우리는 보통 이야기합니다. 바로 그런 차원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의 삶이 바로 그 같은 본보기가 되는, 그래서 우리는 청교도적인 신앙과 그들의 믿음의 삶을 본보기로 삼아서 한국교회의 전통이 그렇게 어, 선교사들에 의해서 시작되는데, 청교도적인 신앙과 개혁적인 신앙을 가진 어, 선교사들이 이 땅에 와서 우리 한국교회를 시작하신 것은 참으로 감사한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양하는 것, 이것을 잊은 백성들은 어, 성할 수가 없고 흥할 수가 없는 사건을 우리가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 도스토옙스키의 예를 보면 그는 여러 가지 문학적인 작품을 통해서 그 속에 드러내놓고 하지 하지만 이 복음적인 의미를 참 많이 그 넣어놓은 그러한 문학 작품을 했습니다. 이 자기의 질병이 그에게 그 같은 신앙의 확신을 줬다고 그러는데, 그는 자신의 여러 가지 이 그 최종적인 병은 요즘으로 말하면 이게 뇌성마비라든지 그런 것 같은 그러한 병이라고 볼 수 있는데 옛날에는 그것을 간질병이라고 했습니다. 어, 감옥 생활도 했고 또 자녀들도 다 유전적인 병세를 차고 있고 그래서 본인 스스로도 굉장히 힘들고 어렵지만 그는 자신의 병에 대해서 어, 거룩한 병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와 같이 이 자기 몸에 가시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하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했다고 합니다. 어, 그러나 많은 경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와 같은 생각을 하지 못하고 시련과 고통을 오히려 하나님의 저주인 줄로 생각을 합니다. 어, 병이 어, 거룩한 병이라 이렇게 고백했던 어, 도스토옙스키의 그러한 신앙의 어, 그 고백을 우리는 생각해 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시편 기자는 이를 극복하고자 노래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백삼십육 편은 바로 이렇게 노래한 바 있습니다. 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 그리고 항상 어, 기뻐하라고 하는 말씀이 생활 속에서 이해되지 아니할 때 어, 이들의 예를 보고 성경 말씀에 어, 이러한 우리를 북돋게 하는 힘을 얻는 이런 메시지를 우리가 묵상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찬양대원들이 찬송할 때 복병을 두어서 어, 그들을 처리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그리고 모압과 암몬 자손이나 세일산 거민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거민을 멸한 후에는 저희가 피차 살육해서 어, 전멸했다. 어, 모압과 암몬과 이 사람들의 연합군과 어, 그들이 거쳐오는 과정 속에서 세일산이라는 세일의 어, 백성들이라는 복병을 두어서 그들로 하여금 어, 결국 스스로 자중지란하게 만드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보게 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사람뿐이요 하나도 피한 자가 없었다 이렇게 씁니다. 어, 결국 그래서 이것이 브라게 골짜기의 기적이라고 이렇게 칭하게 됩니다. 우화 속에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라 절박한 상황 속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리고 어, 확신하는, 승리를 확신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요 축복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기적을 만드는 신앙생활, 기적을 만드는 감사생활이 우리 가운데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난관을 극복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서 요단강을 건넜을 때 그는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을 듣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사람들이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서 이 특별히 출애굽하는 때 어린아이들, 그리고 출애굽 과정 속에서 태어난 이 젊은이들이 어, 결국 할례를 받지 못한 것을 인해서 길갈에서 할례를 받습니다. 어, 할례를 받음으로 해서 사실상 전투력이 제로에 가깝게 된 상황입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여리고성을 향해서 나아가야 되는 아, 그러한 고통이 가장 심할 때 어, 할례 받고 어, 팔 일 만에 생후 팔 일 만에 할례 받고 삼 일 후에는 고통이 가장 심해진다고 의사들이 아, 그런 얘기를 하는데, 그때 전쟁하러 나가는데 여호수아 앞에 하나님의 어, 군대 장관이 앞섭니다. 누군가 하고 놀라가지고 쳐다보는데 아, 하나님의 군대 장관이라고 말하면서 너희 앞서 행하겠다. 여호와께서 너희 앞서 행하신다는 말씀으로서 그들을 위로하고 여리고 성도 바로 이 브라가 골짜기의 기적처럼 참으로 찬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과정 속에서 무너진 것을 이스라엘이 체험했던 것을 우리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역사 속에서 단순히 브라가 골짜기의 기적이 단 한 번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는 전쟁, 하나님이 함께하는 여러 가지 사건들 속에서 이스라엘로 평안하게 하고 승리하게 만드시는 많은 사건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는 결코 잊지 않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런 면에서 적들이 남겨놓은 보물과 물건이 많아서 삼 일 동안 끌어다 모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면에서 어, 이러한 감사 생활, 아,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와 축복을 기억하면서 그런 면에서 힘들고 어려운 과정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함께 격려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 사업에 차질을 빚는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어, 선교사님들이 여러 가지 물질의 어려움을 이야기하면서도 간증하면서 승리의 이야기는 하는 경우는 가난은 어, 복잡하고 힘들고 물질적인 어려움을 통해서 답답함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과 이러한 것들이 흔들리게 될 때 어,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내리는 것을 경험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의 그 주적이 선교사들이 그 고백하는 것은 물질이 없고 물질이 끊어지고 선교 후원이 끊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 결국 영적인 싸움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경제적으로 어려움 때문에 무신론과 우상숭배와 배금주의에 짓눌릴까봐, 그래서 방법을 생각하게 되고 물질을 생각하게 될 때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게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들이 생각할 때 돈이 있어야 해결이 되는 이 이제 개발도상국은 여러 가지 관리들이 타락하고 어, 그런 면에서 이 정말 뇌물을 주고 그렇게 해야 문제가 해결될 만한 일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어, 결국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서 해결을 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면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해결해 주신 것들을 체험했다는 많은 우리는 간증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의 경제 원리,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신다는 완전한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경제 원리 또 위기 극복의 원리들은 바로 기도에 있다는 것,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참으로 사십 년 동안 살 수 있었던 것은 메추라기와 그리고 만나와 그리고 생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광야도 저도 성지순례를 통해서 겪어봤지만 정말 한두 사람이 먹을 것도 없는데 이백만 명, 삼백만 명 가까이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간 광야에서 생활할 수 있었다는 것이 기적 같은 것이죠. 물도 없는 곳에서 반석의 물이 그들과 함께 했다고 그랬고 항상 아침마다 이 만나가 이슬처럼 내렸다고 그랬습니다. 고기 먹고 싶다고 하니까 메추라기를 공급하시는 그 하나님. 그래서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첫 수확을 거둘 때까지 만나가 그치지 아니한 것. 만나는 광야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만나를 내려주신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우리는 광야에서만 만나 먹을 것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위치적으로도 생각할 때 그럴 수 있겠다 생각을 하고, 그러나 시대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참으로 이스라엘에게 정말 광야에서 만나를 주셨던 하나님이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그곳에 첫 수확을 거둘 때까지 만나를 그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이전에 수천 년 전에 그들에게 베푸셨던 동일한 은혜가 오늘 이 시간에도 동일하신 하나님에 의해서 역사적으로 나타날 수 있음을 확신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갈릴리 해변에서 이천 년 전에 오병이어로서 백성을 먹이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생활 속에서 오늘의 삶 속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정말 만나와 생수가 필요할 때 그러기 위해서 정말 오병이어를 흔쾌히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 오늘날에도 정말 믿음을 가진 자들과 확신을 가진 자들과 함께하면서 브라가 골짜기의 승리의 찬양을 주님께서 부르기를 기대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명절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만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불신 가족들과 어, 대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감사하며 논쟁과 싸움이 아닌 평강과 사랑과 어, 섬김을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심을 잘 보여줄 수 있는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 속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을 찬미하고 감사하며 나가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승리를 맛보게 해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계신 것을 그들에게 확신케 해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감사하는 자에게 큰 은혜를 주시고 축복 주시며 승리케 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